자, 8번. 8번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했을 것 같은데, 자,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어떤 식을 극한을 활용을 했을 때 그것이 이제 미분으로 넘어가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요 문제에서 보면 정적분을 하게 되면 f large fx에 x 세제곱이 들어간 상태고 large f1이 됩니다. 그것을 x-1로 나눈 다음에 거기에 limit x가 1을 향해서 간다라고 했을 때 이 식의 형태가 미분계수의 정의에 해당하는 형태고, 그 정의로 만들고 싶으면 limit x가 1을 향해서 갈 때 대문자 fx 세제곱에 빼기 fx1을 했을 때 여기에 위아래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x 세제곱 마이너스 1을 곱해줘야 되고, 그것을 보상하기 위해서 이렇게 곱해주고 원래 있던 x-를 나눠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식을 유도를 하게 되고, 따라서 이 식은 대문자 f'1의 정의가 될 것이고, 여기는 약분이 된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됐으니까 3이 되겠습니다. limit x 3이 되니까 따라서 얘는 small f1 곱하기 3. 왜냐하면 대문자 f'(x의 값이 소문자 fx이기 때문이죠. 따라서 2를 대입하면 2 더하기 3 빼기 1 플러스 1에 곱하기 3, 즉 15.